찬송가 삼백사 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사 장 찬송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함께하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삼백육십육 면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용솔자들이 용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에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이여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기 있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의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내려갔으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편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깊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아멘. 아, 우리는 지난 사 장에서 하솔에 정착하고 있는 가나안 왕 야빈과 또 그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십 년 동안이나 학대하고 괴롭혔는데 하나님이 사사 드보라를 세워서 또 바락을 통해서 이 위기에서 구원하셨고 전쟁을 승리하게 하셨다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군대 장관 시스라의 처단은 겐족 속 헤벨의 아내 야엘이 말뚝을 관자놀이에 박아서 죽게 했고, 바락은 나머지 군대들을 쫓아갔고 그리고 야빈까지 진멸하는 일을 마무리했다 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가나안 왕 야빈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하솔의 야빈과 군대 장관 시스라를 처단하고 어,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이기고 난 후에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전체가 다 이런 찬양으로 되어 있는데 내용을 좀 보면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은 찬양으로 초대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왜 찬양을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함께 찬양에 동의해 줄 것을 초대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구원하시기 전에 이스라엘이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았던가, 그 비참했던 생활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그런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전쟁이 끝나고 난 후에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면 이 전쟁에 함께 참여해서 도와준 지파들과 또 외면하고 불참했던 지파들을 열거하면서 참여했던 지파에게는 존경을, 그리고 불참했던 지파들에게는 책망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한 단락씩 한번 살펴봅니다. 먼저 이 찬양의 서론 도입부로 찬양을 왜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찬양에 초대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참고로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여쓰기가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들여쓰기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하나의 한 노래 혹은 인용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도 다 들여쓰기가 되어 있는 것은 이것이 이제 노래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 찬양으로 초대하는 내용을 보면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고 나면 저절로 찬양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철병거 구백 대로 무장한 기갑부대를 일반 보병 군대가 이기게 됐다라고 하는 것은 기적이었고 하나님이 주신 승리라고 밖에는 우리가 해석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번 전쟁의 주역 이 드보라와 바락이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그 능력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겁니다. 이제 이 절에서 찬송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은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랬습니다. 여기 영솔자라는 말은 지도자, 영도자, 지휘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들, 영솔자 지도자들은 지휘를 했고 그들의 지휘를 따라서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하며 따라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순종했고 백성들은 그 지도자들을 따라서 자발적으로 전쟁에 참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전쟁에 이기게 되었다라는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죠. 자, 삼 절에 보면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왕들아 또 통치자들아 라고 말한 것은 그 가나안 땅 거민들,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왕들과 통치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주변에 있는 왕들과 통치자들은 틈만 나면 가시노릇을 하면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힘들게 했던 자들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 이 사건을 찬송하면서 선포하면서 잘 들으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지만 우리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이야기할 테니까 너희들이 함부로 쳐들어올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 라는 선전포고 같은 것이죠. 이제 사 절부터 팔 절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사건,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전에 비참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노래합니다. 이제 본격적 찬양의 내용이 시작되는데 먼저 하나님이 이번 전쟁, 이번 구원에 임재하시는 내용을 선포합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세일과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셨다 그랬어요. 이 세일과 에돔은 유다의 입장에서 보면 동남쪽에 위치한 곳인데 이 동쪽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해가 떠오르는 곳을 의미합니다.
근데 특히 이 에돔 땅, 어, 지금 요르단이죠. 요르단 남부에 이제 페트라 있는 그쪽에 보면 이게 붉은 바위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해가 탁 떠오르게 되면 얼마나 이게 온 세상에 막 붉게 물들고 장관입니까? 그 동쪽에서 해가 뜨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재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방법이 이번에는 좀 달랐습니다. 땅이 진동하고 하늘과 구름이 물을 내렸다 그래요. 우리가 이제 전에 이제 계속 살펴본 것과 같이 이번 전쟁에서 어, 바락이 이 시스라의 철병거를 이기게 된 비결은 어, 큰 비를 하나님께서 내리셔서 이 기손 강가에 모여 있는 이 강들을 범람시켜서 그 땅에 어, 진흙벌이 되게 만들어서 이 철병거가 이 진흙에 빠지게 하셔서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한편으로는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는 것 같은 영광을 가지고 오시고, 또 가까이 오셔서는 땅이 진동을 하고, 그리고 전쟁이 벌어지는 그 현장에는 큰 비를 내려서 전쟁에 이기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오 절을 보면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강력한지 땅이 진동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산들도 진동을 해요. 특히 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여호와의 산, 호렙산, 이 시내 산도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게 되었다는, 마치 하나님의 임재를 감당하지 못해서 지진이 나는 것처럼 온 땅과 산들이 진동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의 임재하시기 전에 이스라엘의 비참한 상황을 묘사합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난 영광을 어, 나타내기 전에 먼저 그 하나님이 나타나시기 전에 비참한 모습을 먼저 소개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간증이라는 것도 사실은 before와 애프터가 확실해야 좋은 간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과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의 모습이 어떻게 다른가, 이게 대비가 돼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드러나고 간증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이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데 임재하시는 사건을 통해서 그 전과 그 후가 어떻게 다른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육 절을 보면요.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하기 위해 임재하기 전에 상황이 어떠했느냐? 아낫의 아들 삼갈, 블레셋 사람을 죽인 사사죠. 그리고 야엘, 시스라를 죽인 사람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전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땠느냐?
행인들이 대로로 다닐 수가 없어서 대로가 다 비었고 오솔길로 다녔다는 거예요. 괜히 큰 길로, 사람에게 노출되는 길로 가다가 만약에 가나안 왕에게 발각이 되게 되면 있는 것을 다 약탈당하고 피해를 보기 때문에 그들에게 노출되지 않은 비밀 통로, 비밀스러운 길로 몰래 몰래 다닐 수밖에 없었던 비참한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그럼 이런 마을이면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고 사람들이 모여 살면 그냥 자연스럽게 막 북적북적거리고 어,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드보라가 나타나서 그들을 구원하고 마치 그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어서 그들을 구원하는 그 장면까지 그 마을에는 사람들이 그쳤다. 그러니까 마을에는 쥐죽은 듯 조용하고 사람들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스라엘이 비참한 모습이었습니까? 근데 사실 이것은 겉으로 드러난 문제였고 그렇게 비밀스러운 길로 몰래 숨어서 도망다니고 사람이 없는 것처럼 쥐죽은 듯 살아야 되는 근본적인 원인을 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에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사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을 보였던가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 나라와 왕들에게 학대를 당하고 피해 다니고 쥐죽은 듯이 사람이 없는 것처럼 숨어 살게 된 것은 결국 그들이 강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새로운 신들을 섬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끊어지지 않고 일어나게 되었고 거기에 대항할 군인은 사만 명밖에 없었는데 그들도 무장한 것들이 별 볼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의 힘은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신들을 택해서 섬기고 하나님이 보호해주지 않게 되자 그들은 이렇게 비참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 세 번째 단락으로 돌아와 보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들을 위해 싸우기 시작하게 될 때 그들에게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 드보라는 하나님께 헌신하며 힘을 얻습니다. 구절을 보면은요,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함이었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번 전쟁에서 주로 헌신한 자들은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 사람 만 명이었습니다. 어, 사실 그들의 그 헌신과 어, 용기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 철병거를 가진 자들과 싸우려는 결단을 내렸다라는 것은 마치 옛날에 어, 육이오 때 소련제 전차를 몰고 내려온 인민군들에게 어, 폭탄을 들고 학도호국단이 자폭하러 뛰어드는 것과 같은 그런 믿음의 용기가 필요한 것이었죠. 드보라는 먼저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즐거이 헌신했던 사람들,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면서 드보라의 마음 역시 그 모습을 보면서 힘을 얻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도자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지도자들은 물론 책임감이 있어서 앞장서긴 하지만, 그러나 밑에 있는 백성들이 목숨을 내걸고 막 싸우러 달려오고 막 이럴 때 거기에 또 힘을 얻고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막 이러면서 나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십 절에 보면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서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그랬어요. 여기 흰 나귀를 탄 자나 양탄자에 앉은 자들은 귀족 계층을 의미합니다. 아, 그리고 반대로 어, 길에 행하는 자는 어, 일반 서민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 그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어, 함께 어, 전파하라는 거예요. 자, 십일 절에 보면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그랬습니다. 자, 이들은 이제 전쟁 중에도 활 쏘는 자들과 상관없이 전쟁터에서 멀리 떨어져서 어, 물 깃는 곳에서 양떼를 먹이는 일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전쟁터에 직접 참여해서 전쟁을 목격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전쟁의 증인은 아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이 승리의 소식을 함께 찬양하고 전파하라는 거예요. 자, 십이 절 십삼 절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드보라를 부르시고 바락을 통해서 전쟁을 하게 하시고 백성들이 자원해서 헌신하여 모이게 되었을 때 이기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드보라를 깨우시고 바락을 일어나게 해서 선두로 세우시고 귀인과 백성들이 헌신해서 군대에 입대하게 하시고 이 모습을 보시면서 여호와께서 내려오셔서 전쟁에 이기게 하셨다. 이게 전쟁의 요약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위해 싸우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난 후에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이 전쟁에 함께 참여한 지파들과 이 전쟁에 불참한 자들을 나누어서 이야기합니다. 드보라는 이번 전쟁에 믿음으로 동참한 자들을 치하하고 기록을 하면서 반대로 불참한 자들의 모습도 고발하듯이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십오 절 맨 마지막 부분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 불참한 자들에 대한 책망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요. 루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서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루벤 시냇가에 큰 결심이 있었도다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루벤 지파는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반복해요. 아, 양의 무리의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듣고 큰 결심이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큰 결심이 있었다고 번역이 됐는데 이게 사실은 좀 애매하게 이제 번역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얘기를 들으면 뭔 결심을 했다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 큰 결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다른 번역본으로 보면 망설이다가 번민했다, 토론이나 하고 있었다, 이렇게 번역해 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어떤 사람들은 구백 대의 철병거가 있는 군대와 싸우느라고 목숨을 걸고 싸움을 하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이런 위중한 상황에서 망설이고 물러나고 어떻게 할까 토론이나 벌이다가 참전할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십칠 절에서도 보면 길르앗은 요단강 저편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였도다 그랬어요. 특히 요단 동편의 길르앗 땅은 므낫세, 갓, 르우벤 지파가 분배받은 곳이죠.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이들은 방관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뭐 아무리 어, 고통스럽게 학대를 해도 아, 우리는 어, 저기에 속하지 않았어. 우리는 피해를 보지 않아. 그러면서 어, 방관했다라는 거예요. 또 단지파는 어, 배에 머물렀다. 얘기는 배를 타고 무역에 나섰다라는 거예요. 이 단지파가 그렇게 했고, 또 아셀지파는 지중해 연안 항구에서 자기 생업에 몰두했습니다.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였도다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한쪽에서는 국가적 비상사태가 선포되고 사느냐 죽느냐 하는 엄청난 전쟁을 하고 있는데 어, 나는 지금 뭐 손해를 보지 않았다. 나는 지금 위협을 당하지 않다. 그래서 무관심하고 자기 일이나 돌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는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만 지나고 나면 그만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 다 기억하고 계시고 기록으로 남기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 두려운 것은 우리는 뭐 사람에게만 잊혀지면 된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행적과 우리의 한 일들, 우리의 업적들, 우리의 잘못들을 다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겨두게 하셨고 하나님이 그것을 기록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외에 이 다른 지파들은 아주 자기 일처럼 열심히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뭐 세세하게 다 소개할 수는 없지만 십사 절에서는 에브라임 지파, 또 베냐민 지파, 스불론 지파가 이 전쟁에 참여했던 것들, 또 십오 절 앞부분에는 잇사갈 지파 방백들이 함께 동참한 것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스불론, 납달리가 여기에 동참했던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나만 직접적인 피해를 입지 않고 나만 살만하면 됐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의 위급한 상황이나 아픔에 외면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가 아닙니다. 우리는 힘든 일이 있을 때 함께 마음을 모으고 함께 하나가 되어서 이 일을 감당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 교회에서 어, 정말 어, 모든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헌신하고 함께 힘을 모으고 있는데 나는 모르겠다, 나 몰라라 하면서 그냥 내 할 일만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면서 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 어떻게 헌신하고 동참해야 될까, 그것을 고민하면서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어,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체험하고 난 후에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어, 드보라의 찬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주신 은혜는 크고 귀한데 정말 우리의 입에서 그런 찬양이 터져 나오는지 돌아보면서 늘 찬양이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 가운데 비포와 애프터가 확실하게 구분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주님과 동행할 때와 주님 없이 살았을 때에 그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 중심으로부터 올려드리는 찬송이 끊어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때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일들이 있는데 나는 괜찮다고, 나는 편안하다고 물러서서 말이나 하고 논쟁이나 하고 망설이고 번민하다 끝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기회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실 때 언제든 함께 자원하여 기쁨으로 동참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현장을 목격하고 함께 동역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문제의 해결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가 고민하고 갈등하고 힘들어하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이기게 하실 분은 하나님의 임재와 개입하심 뿐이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 임재하시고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친히 도우시고 해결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